안녕하세요 여러분, 성게쌤입니다. 자, 이번 시즌에는 선생님과 가사 쓰기를 넘어서서 실제 힙합곡, 랩을 가지고 함께 배우고 익혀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. 선생님이 요즘 힙합곡을 가지고 수업을 하려고 했더니 너무나 욕설도 많기도 하고 나 최고, 돈 최고 뭐 이런 류의 주제밖에 없어서 선생님이 옛날 노래를 가져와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우리 여러분들 이 노래 들어봤을 수도 있는데요. 지오디의 촛불 하나라는 곡입니다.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.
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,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걸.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 뭘 잘못했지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. 달라질 것 같지 않아. 내일 또 모레.
하지만 그러면 안 돼. 주저앉으면 안 돼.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대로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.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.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. 기죽지 마라. 그리고 우릴 봐라.
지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
자, 이런 노래였는데요. 실제로 랩이 앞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선생님과 함께 익혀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사를 한번 읽어볼게요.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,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걸. 그냥 이렇게 가사만 봐서는 어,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 느낌 들죠. 하지만 선생님이 요렇게 한번 써보았습니다. 큰 글자는 힘을 주어서 강조하는 부분이고, 여기는 숨을 쉬는 부분, 그리고 여기는 연결하는 부분. 이것 역시 여기에 악센트를 주겠다라는 표현인데요. 선생님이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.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떨어졌죠. 그 다음에 여기 붙여서 읽어볼게요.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. 자, 여기 건은 길게 해주고 지태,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는 붙여서 하고, 그 다음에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 걸. 자, 요렇게 요렇게 붙여서 읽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읽어볼까요? 선생님이 예비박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로 주겠습니다. 준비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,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걸. 한번 읽어보았나요? 좋습니다. 한 번만 다시 읽어보도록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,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걸. 잘 되나요? 잘 안 되는 친구들 조금 있다가 다시 속도를 낮춰서 선생님이랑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다음 부분입니다. 선생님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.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 뭘 잘못했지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? 달라질 것 같지 않아? 내일 또 모레. 아, 조금 미래에 대해서 음, 밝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네요. 자, 이 가사를 선생님이 rapping에 맞게 요렇게 한번 바꿔봤습니다. 그럴 때마다 악센트를 주고 때마다 조금 크게, 나는 거울 속에 나 속에 나 붙여서 하고, 에게 물어봤지 나 쉬고 에게 물어봤지는 붙이고, 뭘 잘못했지 지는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도대체 내가를 붙여서 하고, 도대체 내가 무얼 잘못했길래 쉬고 내게만 이래 쉬고 달라질 것 같지 않아 쉬고 내일 또 모레. 자, 여기서 레, 레, 레 예전에 배웠던 라임이네요. 자, 그러면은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 예비박을 하나, 둘, 셋, 넷으로 주겠습니다. 자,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 뭘 잘못했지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달라질 것 같지 않아? 내일 또 모레. 자, 여기까지 했으면 한 번만 더 해보고 우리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. 다시 예비박은 하나, 둘, 셋, 넷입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 뭘 잘못했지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달라질 것 같지 않나? 내일 또 모레.
아직까지 조금 입에 안 붙은 친구들을 위해서 노래에 맞추어서 오십 퍼센트의 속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.
힘내라 얘들아.
하나, 둘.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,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 걸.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 뭘 잘못했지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? 달라질 것 같지 않아. 내일 또 모레. 여기까지 해봤나요? 어떻게 혀에 조금 달라붙나요? 그렇다면 우리 이번에는 칠십오 퍼센트의 속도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힘내라 얘들아.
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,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 것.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 뭘 잘못했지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? 달라질 것 같지 않아. 내일 또 모레. 어떻게 잘 되나요? 그렇다면 이번에는 백 퍼센트의 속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힘내라 얘들아.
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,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 것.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 뭘 잘못했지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? 달라질 것 같지 않아. 내일 또 모레. 어떻게 잘 되나요? 자, 선생님이 가사를 써준 대로 보고 악센트는 어디에 주는지, 어디서 쉬어주는지, 어디서 끊어주는지, 라임은 어떻게 배치되어서 운율을 느낄 수 있는지 이렇게 표시를 해가면서 연습을 하면은 쉽게 노래를 익힐 수가 있을 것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 노래의 뒷부분을 좀 더 배워보고 한 곡을 통째로 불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